네, 여야가 또다시 충돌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양당의 화합이 전망됐던 구로구의회 이야기인데요. 관련해서 취재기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재용 기자. 네, 과반수 이상인 여당이 최근 예결위원장 자리를 야당에 양보하면서 양당의 화합이 전망됐었는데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여야가 또다시 충돌했습니다. 이 갈등의 불씨는 이번 추경안 심사 과정에서 시작됐다고 봐야겠죠.
네, 집행부는 앞서 올해 첫 추경안을 의회에 제출했는데요. 추경안 총규모는 일조 오백팔십일억여 원입니다. 기정 예산보다 십삼 점 이 퍼센트 증액 편성됐는데요. 이 중엔 신도림역 이 번 출구 앞에 조성된 문화공간 다락을 오류동에도 만들기 위한 예산이 포함돼 있었습니다. 예산 규모는 삼억 원에 달하는데요. 추경안 심사 과정에선 여러 문제가 거론됐습니다. 일단 집행부는 예산을 편성하기 전에 해당 사업에 대한 수요 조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사업을 추진하는 근거 자료로 제출된 것도 달랑 민원 한 건뿐이었습니다. 장소 선정 문제도 불거졌습니다. 문화공간 다락을 긴급하게 조성해야 한다면 문화시설이 꼭 필요한 지역을 찾았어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 야당 대표 의원인 김현권 의원은 예결위에서 계수 조정을 할 당시 지역 의원들이 합의하고 다른 장소도 폭넓게 검토해서 통과시키는 걸 제안했다고 말했는데요. 여당 대표 의원인 정대근 의원은 다수결 원칙에도 성립되지 않는 독단적 발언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예결위 계수 조정 과정에서 문제를 지적한 지역의원의 의견을 들어보자고 동료 의원이 제시하였으나 지역의원께서 조건부 동의한 바 없고 예결위의 구성상 여당이 다수당인 상황에서 다수결의 원칙에도 성립되지 않는 상대당 예결위원을 편가르게 하고 동료의 의견을 무시한 독단적 발언임을 밝혔습니다.
또 지방자치법에서 의회에 부여한 권한으로 집행부가 추진하는 사업을 취소하거나 다른 장소에 조성하라고 겁박해서는 안 된다고 말하기도 했고요. 야당이 필요할 땐 조정과 타협을, 불리하면 협치와 상생을 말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아직도 여야를 혼돈하시고 정치 교체를 인정하지 않는 세력이 있는 듯합니다. 필요할 때 꺼내드는 조정과 타협, 불리하면 말로만 하는 협치와 상생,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집행기관이 추진하는 사업을 취소하거나 다른 장소에 조성하라고 집행기관을 겁박해서는 안 됩니다.
음, 그렇다면 야당은 어떤 입장인가요?
네, 야당은 반박했습니다. 야당 대표 의원인 김현권 의원은 의회의 투명성을 강화하는 차원에서 앞으로의 계수조정 과정 역시 공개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부대의 합의도 합의임에도 불구하고 공식적으로 합의한 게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사실대로 말씀하세요. 사실.
계수 조정을 공개했으면 좋겠습니다. 공무원들 다 퇴장하고 의원들끼리 짬짜미로 하는 게 아니라 공개적으로 공개해서 기록에 남기고 그 내용을 공개적으로 확인하면 되지 않습니까? 구로구의회는 앞으로 공개성, 투명성을 강화해야 합니다. 그런 취지에서 계수조정을 공개할 것을 제안합니다.
네, 현재는 계수 조정 과정은 공개되지 않고 있나요?
네, 지방자치법에 따르면 지방의회 회의는 공개하는 게 원칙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의회에선 예결위 종합심사가 끝나고 계수조정을 하기 전과 그 결과만 회의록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로구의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한 의원은 계수조정 과정에서 쪽지 예산이 들어온다고 실토했습니다. 이 때문에 의원들끼리 험한 말이 오고 가거나 고함을 지르는 경우가 있다고 하고요. 감액이나 증액 사유가 타당하지 않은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의회가 앞으로 계수조정 과정을 공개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과거에 계수조정을 공개한다고 밝힌 지방의회는 서울시의회와 과천시의회가 있었는데요. 서울시의회는 현재 공개하지 않고 있고요. 과천시의회는 공개 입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야당이 계수조정을 공개하자고 제안한 데 대해 여당이 어떤 입장을 내놓을지 관심이 쏠립니다. 한편 민주당 김현권 의원은 이날 자유 발언을 끝으로 야당 대표의원직을 사임했습니다. 오는 구월 이십이일에 개정된 지방자치법이 시행되면서 각 지방의회에선 교섭단체 관련 조례를 제정해야 하는데요. 김 의원은 현재 의회에서 부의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때문에 향후 교섭단체를 대표하는 원내 대표직까지 맡게 된다면 부의장직에 집중할 수 없다고 판단해 이번에 사임을 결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 계수 조정 과정에서 양당의 구두 합의가 있었는지 아니면 독단적 발언이었는지는 현재로선 알 길이 없는데요. 의회의 투명성을 위해서라도 계수 조정은 공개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 기자 잘 들었습니다.